그러니까 이게 생각보다 유타가 안에 전기가 모여있는 지역인가 봐.
뉴욕인 줄 알았어. <laughs> 뉴욕 지금 며칠째 비만.
오늘 좀 하늘 좀 유타 하늘이 오늘 좀 뿌예. 이게 내 거 같고.
내가 이거 같아. 고기가 두 개 들어가 있어.
응.
예.
애니멀 스타일.
비스타 마운드는 또 다른 건가 보네.
이게 내려오는 길인가 보다.
모르겠네. 오늘 하늘 구름 한 점 없네.
근데 확실히 노란색이 예뻐. 멀리서 봐도 예쁘고 꽃이 그제. 옐로스톤에 가면 노란 꽃만 펴 있었잖아, 그제.
응.
근데 지금은 홀.
근데 여기는 이모 저번에 옛날에
와, 여기만 해도 딱.
그러니까 쫙 다 보이네.
어.
근데 나는 이렇게 나무 사이사이로 이렇게 길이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.
이제 사람들이 다니면서 길을 만들어 놓은
만들어진 거겠지.
그래, 난 이런 게 좋아.
산에는 눈도 있고, 그지? 아, 사람도 없고 너무 좋다.
저희 지금 직장 치고 있어요.
저 뒤에가
Hello. Hello.
그러니까 다리에 또 힘이 없으면
와, 여기
그래서 올리긴 해.
와.
와, view 장난 아니네. 와.
저쪽 길에서도 올라올 수 있나 봐.
그 이 trail이
응.
여기가 좀 잘 돼 있네.
그러니까.
이렇게 해서 저기까지 바운티필까지 막 가는가 보다.
응. Hi. <laughs> 다 왔다. 우리 한 1시간 갔다 왔나? 왕복으로?
우리 한 시간 안 걸었을까요?
한 시간도 안 걸렸을걸?
안 걸었을까요?
아, 그랬나?
한 3, 40분?
40분?
응. 아, 이래 주차하네. 유하 주차네.
할 수 있어.
아, 옆집엔 자연석, 그지?
네.
아,
예쁘다.
여기 교회가 있네.
꽃 이쁘다. 보라색이야.
아, 등꽃이 너무 예쁘다. 오래된 거라.
그러니까 덩쿨이
이 정도 크기면
그치?
얘네들도 다.
여기가 memorial garden이어가지고. 오, 이 집도 wow. Driveway가 있어.
아, 주차장 뒤에 있나 보다.
어.